3개의 불량품을 포함해서 10개의 제품인 상자에서 동시에 2개를 꺼낼 때 2개 모두 정상이 나올 확률. 그럼 얘는 전체 경우의 수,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하고 그 다음 2개 다 정상, 2개 다 정상을 구하는 거지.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10개 중에서 몇 개 뽑는 거야? 2개를 뽑는 거고 이렇게. 그 다음 3개는 불량품이니까 정상은 몇 개 있는 거야? 정상은 10개 중에서 7개가 있는 거지? 7개 중에서만 2개 뽑아야 돼. 이렇게. 이렇게. 10C는 10 곱하기 9를 나누기 2 할 거고 7C는 7 곱하기 6을 나누기 2 할 거니까 약분하면은 45, 45분에 약분하면은 21 이렇게. 이거 3으로도 약분되네. 3으로 약분하면 15분의 7. 자, 이거 됐고. 그 다음 적어도 한 개가 불량품의 확률? 그럼 불량품이 한 개이거나 또는 두 개이거나. 그런데 이렇게 적어도란 말이 있으면은 그렇게 하지 말고 뺄셈 하지. 6건으로 1 빼기 적어도 한 개가 불량품인 거니까 적어도 한 개가 불량품이 되려면 전체에서 둘 다 정상인 걸 빼면 되겠네. 적어도 한 개가 불량이라는 얘기는 전체 확률에서 둘 다 정상인 거를 빼는 건데 이게 나왔네. 둘 다 정상인 거는 1번에서 구했네. 얼마야? 15분의? 15분의 7. 이렇게. 아, 그래서 1번이 나왔나 보다. 1번을 이용하면 금방 답이 나온다. 이렇게.